자, 이제 저희가 뭐에 대해서 해볼 거냐면 윤환대칭식 인수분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윤환대칭식이라는 거에서 일단 저희는 먼저 대칭식 그리고 윤환대칭식에 대해서 배우고 그 다음 인수분해에 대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이 좀 어려운 편인데요. 잘 알아놓으시면 이제 서술형이나 경시 같은 데서 좀 도움이 될 듯 해서 저희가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배우실 내용은 대칭식입니다. 자, 대칭식 느낌이 오죠, 맞죠? 대칭이란 말 자체에서. 자, 이렇게 적혀져 있습니다. 대칭식에서 두 개의 문자를 서로 바꿀 때, 다항식에서 두 개의 문자를 서로 바꿀 때 다항식이 이전 그대로 일 때를 우리가 뭐라고 하느냐면 대칭식이다, 그렇게 표현합니다. 자, 두 개의 문자를 서로 바꿀 때 그대로다. 그러면 얘를 구체적으로 들어봐야지 다항식이 잡히겠죠. 자, 그래서 대표적인 예를 들면 이런 거죠. X 플러스 y, x, y를 서로 바꿔 넣어도 어떻습니까? 그대로죠. Y 플러스 x가 될 테니까요. 그리고 뭐 x제곱 플러스 y제곱, 그리고 x 플러스 y 플러스 z, x, y 두 문자만 바꿀 수 있으면 됩니다. 두 문자 바꿔도 식이 안 바뀌는 경우를 다 대칭식이라고 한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요. 보통 수식 표현할 때는 이 식으로 많이 사용하는데요. 이 xy를 문자가 두 개 들어가 있기 때문에 fxy, x, y 이렇게 표현합니다. 함수에다가 좌표처럼 표현한 거죠. 문자가 하나 더 들어가 있다, 이런 식입니다. 그래서 x 역할 자리에 y를 넣고 y에다가 x를 넣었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문자가 이렇게 주어져 있다면 어떻게 했다? X 자리에다가 y를 넣어주고 y 자리를 뭐 x를 넣었는데 두 식이 뭐가 됩니까? 서로 같죠. 왜냐하면 이건 x 플러스 y고 얘는 y 플러스 x잖아요. 그래서 보통 대칭식은 이렇게 많이 표현하는 편이고요. 또는 문자 3개로 주어진다면 두 개만 바꾸면 된다, 이런 뜻이죠. <coughs> 자, 이해가 가시죠? 그래서 여기 x자리 y 들어가고 y자리 x 들어가면 이와 같은 식을 뭐라고 하더라? 대칭식이라고 하더라, 이런 뜻이죠. 그러면 윤환대칭식이란 건 어떤 거냐면요. 자, 미지수가 3개 나와 있을 때 사용되는 대칭식을 윤환대칭식이라고 합니다. 자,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X, Y, Z가 있는 다항식에서 X를 Y로, Y를 Z로, Z를 X로 바뀌어도 다항식이 그대로다. 자, 다시 한번 더 강조해서 본다면 X를 Y로, Y를 Z로, Z를 X로 바뀌어도 다항식이 그대로 있을 때 이 식을 우리가 뭐라고 하겠다? 윤환대칭식이라고 하겠다, 이런 뜻이죠. 그럼 역시 예를 들어서 본다면 뭐 이런 거 되겠죠. 앞에처럼 x 플러스 y에다가 플러스 z 추가해서 붙여주면 되겠죠. 그럼 뭐 이것도 되겠죠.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z제곱. 그러면 예, xy, yz, zx 이런 식들을 우리가 뭐라고 하겠다? 윤환 대칭식이라고 하겠다 이런 뜻이죠. 그러면 예, 수식으로 표현하는 것도 뭐 예측이 가능하시죠. f의 x, y, z라면 예, f의 x 자리에 y 들어가고 y 자리에 z 들어가고 z 자리에 x 들어가면 되겠죠. 그래서 f의 x, y, z 이게 뭐 예, f의 y, z, x로 표현이 된다면 우리가 뭐라고 하겠다? 윤환대칭식이라고 하겠다 이런 뜻이죠. 그러면 이제 이런 윤환대칭식 문제들을 이제 인수분해 나왔을 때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알아보면 되겠죠, 이제. 자, 이제 기본적인 용어는 배웠습니다. 대칭식 그리고 윤환대칭식. 예, 이번 목표는 윤환대칭식이니까 윤환대칭식에 대해서 좀 유심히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실제 문제가 어떻게 나오는가 한번 봐볼게요. 자, 예제 1번입니다. 자, 예제 1번 보시면 이렇게 주어졌습니다. X 플러스 y 플러스 z 그리고 xy, yz, zx 마이너스 xyz 이렇게 주어졌습니다. 자, 이 식을 인수분해하라 이렇게 주어져 있는데요. 예, 보기만 봐도 뭐 윤환대칭식이라는 게 느껴집니다. 왜냐하면 이 x 플러스 y 플러스 z도 윤환대칭식이죠. xy, yz, zx도 윤환대칭식이죠. 그리고 xy, z도 윤환대칭식이잖아요. 예, 윤환대칭식 곱하기하고 빼기 또는 뭐 더하기로 연결되어 있는 상태가 된다면 뭐가 될 수밖에 없겠습니까? 윤환대칭식 될 수밖에 없겠죠. 자, 그래서 첫 번째 윤환대칭식을 판단해야 되는데 당연히 받아들여도 되고요. 자, 연습 삼아서 예, 바꿔가지고 넣어보셔도 됩니다. 자, 바꿔온다면 뭐가 되겠습니까? 예, 이렇게 쓰겠다 이런 말이죠. F의 y, z, x 바꿔가 넣었습니다. 자, 이와 같이 넣었을 때 예, 서로 같은 거 확인해 보면 되겠죠. 이 식하고 이 식하고 어떻습니까? 같죠. 예, 그리고 여기하고 이 식도 어떻습니까? 같죠. 그리고 이것도 같으니까 윤환대칭식이라는 게 판단이 되죠. 그래서 fx, y, z는 예, f의 y, z, x와 같더라. 그래서 윤환대칭식이라는 걸 판단했습니다. 그럼 윤환대칭식이라는 걸 판단했다면 그 다음 인수분해는 어떻게 하란 말이지? 라고 생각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접근하는 방법은 이제 인수정리를 이용해서 저희가 접근해 들어갑니다. 자, 인수정리가 뭐였는지 기억이 나십니까? 이런 식으로 적혔죠. Fx라는 식이 있었습니다. Fx라는 식이 있었는데 예, x 대신에 알파라는 값을 넣어가지고 0이 나온다면 예, 뭘 인수로 가지고 있다는 뜻이 됩니까? x 마이너스 알파. 여기 알파를 넣으면 뭐가 나옵니까? 0이 나오죠. 이 식이 보면. 예, 그래서 x 마이너스 알파를 인수로 가지고 있다는 뜻이 됩니다. 자, 이해가시죠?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 식에도 같은 방법으로 적용하겠다 이런 뜻이죠. x 자리에다가 다른 걸 넣어가지고 0이 되는 값을 찾자 이런 뜻이죠. 자, 그러면 어떻게 해보시면 되느냐면 우리가 예, f에서 x 자리에다가 뭘 넣었느냐면 마이너스 y를 넣었다고 생각해 볼게요. 그럼 마이너스 y를 넣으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 마이너스 y가 들어간 거잖아요. 그럼 이거 없어지고 z만 남게 되겠죠. 자, 이까지 이해가시죠? 자, 그 다음에 여기는 x 자리에다 마이너스 y 넣었으니까 마이너스 y 제곱이 되겠죠. 자, 그리고 여기 yz는 그대로 있을 거고, 자, 이해 가시죠? 자, 그 다음에 여기에 뭘 넣었습니까? 예, 역시 뭘 넣어줬다? 예, 마이너스 y를 넣었죠. 여기 마이너스 y를 넣어줬다 이런 뜻이죠. 자, 이해가 가시죠? 그러면 이거 계산을 하고 그리고 이쪽 계산하면 되겠죠. 그럼 여기 넣어주면 이거 이거 없어져 버리고 여기에 뭘 넣었습니까? Y를 넣으니까 마이너스 y를 넣으니까 여기는 예, 플러스 y 제곱의 z가 될 거고 여기 남은 걸 계산하면 뭐가 됩니까? 마이너스 y 제곱의 z라고 나오죠. 그래서 계산을 하고 나면 뭐가 나오더라? 0이 나오더라 이런 뜻이죠. 그러면 여기 사용했던 방법 그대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어떻게 생각하자는 뜻이 되겠습니까? 이렇게 되겠죠. x 대신 마이너스 y를 대입했더니 다항식이 뭐가 되는 걸 확인했다. 저희가 0이 되는 걸 확인했다 이런 뜻이죠. 자, 됐죠. 0이 되는 걸 확인했으니까 뭘 인수로 가진다는 뜻이 되겠습니까? X에 마이너스 y 빼기 마이너스 y를 인수로 가야 돼 이런 말이죠. 결국 뭐더라? x 플러스 y를 인수로 가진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fx, y, z는 뭐가 되더라? x 플러스 y를 인수로 가지고 뭔가 몫을 가지는 식이 되더라. 이렇게 예측할 수 있겠죠. 그런데 이거 하나만 찾아내면 나머지 인수들은 찾아낼 수 있습니다. 어떻게 찾으시면 되느냐면 이게 윤환 대칭식이 되어야 되니까 예, 서로 바꿔가지고 같은 원리로 나머지들도 적용시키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되죠. x 대신 마이너스 y를 대입했더니 뭐가 되었습니까? x 플러스 y를 인수로 가졌죠. 0이 나와서. 그러면 그 다음에 뭐 생각해 보면 될까요? 윤환이니까 돌아가면서 넣으면 되겠죠. 예, y 대신에 뭘 넣겠다? 마이너스 z를 넣었다 이런 뜻이죠. 그럼 마이너스 z를 넣으니까 y 플러스 z를 인수로 가지더라 이런 뜻이고, 그 다음에 z 대신 마이너스 x를 넣으니까 역시 0이 나왔죠. 그래서 z 플러스 x를 가지더라 이런 말이죠. 윤환식을 인수분해 시켜도 그 식이 윤환 대칭식 형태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하나 x 플러스 y를 인수로 가진다면 y 플러스 z, z 플러스 x도 당연히 뭘 가지고 있어야 된다. 인수로 가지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첫 번째 것만 예측할 수 있다면 나머지 거는 충분히 예측 가능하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해 가시죠? 자, 그래서 식 f x, y, z에 대한 이 식은 어떤 식으로 일단 인수분해 된다는 걸 판단할 수 있느냐면 x 플러스 y 그리고 y 플러스 z, z 플러스 x의 몫이 뭔지 모르지만 qx를 가진 식이란 걸 예측이 가능합니다. 자, 이까지 되시죠? 그래서 직접 이 식을 풀어 헤쳐 가지고 공통인수나 뭐 인수분해 공식을 이용해서 접근할 필요가 없더라 이런 뜻이 되겠죠. 자, 됐죠? 자, 다음 세 번째 내용은 이제 몫만 찾아내면 끝날 겁니다. 이제 그래서 우리 몫을 찾기 위해서 일단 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자, fx, y, z는 x 플러스 y 플러스 z의 xy, yz 플러스 zx의 마이너스 xyz인데요. 일단 이것의 차수를 먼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몇 차가 될까요? 예, 다른 문자까지 곱해졌을 때 그 문자까지 포함해서 따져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전체적으로 예, 3차식이 되겠죠. 자, 그래서 이 식은 3차식이라는 걸 예측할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 나와 있는 이 식, 우리가 인수분해 시켰던 식은 보시면 여기 1차죠. 여기도 1차고 1차죠. 1차가 3번 곱해졌으니까 3차가 되겠죠. 거기다 뭐 몫을 찾아야 되는데 몫은 이게 위에 식이 3차식이기 때문에 밑에 식도 뭐가 되겠습니까? 똑같은 식이니까 3차식이 되어야 되겠죠. 그래서 이 값은 Q, 몫의 값은 몇 차식이 나와야 되더라? 예, 몫의 값은 상수로 나와야 되겠죠. 그래서 Q가 상수란 걸 판단이 가능합니다. 그 상수란 걸 판단 가능하니까 상수를 저희가 뭐라고 두자? K라고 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와 같이 식이 세워질 수 있겠죠. 그러면 예, 이 식과 밑에 맨 마지막에 나와 있는 이 식은 서로 뭐죠? 같은 식이잖아요. 그러니까 항등식을 이용해 가지고 우리는 뭘 찾겠다? K 값을 찾겠다 이런 말이죠. 항등식에서 찾는 대표적인 방법은 뭐가 있었습니까? 계수 비교법과 수치 대입법이 있었는데 여기서는 값을 대입시켜 가지고 풀어주는 게 효과적이겠죠. 그래서 x, y, z에다가 1을 대입시켜 가지고 k 값을 찾아보겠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1을 대입시키면 식이 어떻게 되느냐면 1, 1, 1, x, y, z에 넣었습니다. 그럼 여기 3, 여기 3, 그리고 여기 1이죠. 그래서 3 곱하기 3 빼기 1이 되었고요. 여기는 k 그대로고 2, 2, 2니까 8이 되겠죠. 8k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k 값을 구해보면 뭐가 나오더라? 1이 나오더라. 즉 몫이 1이라는 걸 찾았다 이런 뜻이죠. 그럼 인수분해 완성된 거죠. 자, 그래서 구해보면 이제 인수분해식이 x 더하기 y, y 플러스 z, z 플러스 x로 나오더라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처음 하시면 조금 어렵게 느낄 수 있는데요. 자, 원리에 대해서 조금 차근차근 보시면 좀 쉽게 풀어 들어가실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원리를 먼저 한번 정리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윤환대칭식 인수분해는요, 어떻게 들어가시면 되느냐면, 첫째, 당연한 거겠죠. 윤환대칭식인 걸 판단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예, 인수정리를 이용해서 인수 하나를 찾아냅니다. 그러면 윤환대칭식이니까 예, 뭐 x 플러스 y가 있다면 y 플러스 z 그리고 z 플러스 x가 있어야 될 거고요. x 마이너스 y가 있다면 y 마이너스 z 그리고 z 마이너스 x가 있어야 되겠죠. 그런 식으로 하나의 인수를 찾고 그걸 이용해서 나머지 인수들을 찾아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몫만 처리해 주시면 되는데요. 몫 처리할 때 좀 주의해 주셔야 됩니다. 자, 방금과 같이 0차로 나오면 상수값만 찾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1차로 나온다면 예, 윤환대칭식을 역시 이 몫도 만족해야 되기 때문에 뭐가 되더라? x 플러스 y 플러스 z 라고 몫을 잡아주시고요. 앞에 상수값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상수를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2차식이 된다면 예, x제곱 플러스 y 플러스 z제곱 형태로 주어지게 될 거고요. 또는 뭐 xy, yz, zx 형태로 주어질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이 내용을 알고 있으셔야지 문제를 풀 수 있는데 주로 이제 0차나 1차가 주로 출제되기 때문에 이까지만 아시면 뭐 크게 인수분해하는데 크게 문제는 발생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러면 예제 문제 가지고 마지막으로 한번 연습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제 2번입니다. 예제 2번은 앞에보다 좀 더 차수가 높죠. 4차입니다. 곱하게 되면. 예, x의 3승 y-z 그리고 y의 3승 z-x z의 3승 x-y를 인수분해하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첫 번째 윤환대칭식 판단해야 되니까 직접 넣어가지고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x, y, z를 뭐로 넣겠다? y, z, x로 넣었을 때 두 식이 같은지 비교해 보시면 되는데 직접 넣어 보시면 같다는 걸 바로 판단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같다는 거 확인 가능하다. 따라서 이 식은 뭐다? 윤환대칭식이다. 이런 뜻이 되겠죠. 그럼 그 다음 단계에서 뭐 하면 된다는 뜻이죠? 인수정리 이용해서 인수 찾아주면 된다. 이런 뜻이죠. 그러면 뭘 넣을 것인가? x 대신에 뭘 넣을 것인가 생각해야 되는데 앞에처럼 예, 마이너스 y 넣어가지고는 안 되고 y를 넣어주면 바로 풀리게 됩니다. 그럼 x 자리에 y를 넣게 되면 뭐가 되느냐? 이건 y의 3승에 y 마이너스 z가 되고 여기 y 3승에 z 마이너스 y가 되니까 이 값은 0이 되겠죠. x 자리에 y가 들어갔기 때문에. 자, 그 다음 식입니다. 그 다음 식을 보시면 이렇게 돼 있죠. 자, z 3승에 x 자리에 y 들어가니까 0 되어버리죠. 그러니까 0이 나온다는 걸 알 수 있죠. x 자리에 y를 넣었더니 뭐가 됐다? 0이 나왔으니까 예, x 마이너스 y를 인수를 가진다는 걸 알았습니다. 그러면 뭐도 가지겠습니까? 예, 당연히 y 마이너스 z도 가지겠죠. 자, 그 다음에 z 마이너스 x도 인수를 가질 겁니다. 자, 따라서 인수분해식은 예, 일단 이렇게 된다는 걸 판단할 수 있습니다. 자, x 마이너스 y, y 마이너스 z, z 마이너스 x가 되더라. 그리고 몫은 뭔지 모르지만 x, y, z라고 두겠다. Q에. 자, 이해가 가시죠? 그럼 마지막으로 몫만 찾아내면 끝나는 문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몫을 찾기 위해서 식을 앞에 식 이렇게까지 찾았습니다. 자, 그럼 그 다음에 뭘 하셔야 되겠습니까? 예, 차수를 먼저 비교하셔야 됩니다. 위에 거는 몇 차입니까? 4차죠. 곱해지고 있으니까 문자끼리 곱해진 거 전부 다 합쳐서 차수 취급합니다. 그래서 위에는 몇 차로 나오게 되느냐면 4차로 나옵니다. 그럼 위에가 4차면 Q는 1차, 1차, 1차니까 이까지 3차죠. 그래서 얘가 몇 차가 되어야 된다는 뜻이 되겠습니까? 예, 1차가 되어야 된다 이런 뜻이죠. 그럼 1차는 식이 뭐였습니까? X, Y, Z였잖아요. 예, 그래서 밑에 식을 어떻게 바꿔주시면 되느냐면 이와 같이 써주시면 됩니다. 앞에 상수값은 모르니까 A라고 임의로 두시고요. 뒤에 몫자리 X 플러스 Y 플러스 Z라고 줍니다. 그러면 몫은 정확하게 표현하면 뭐더라? A 곱하기 X, Y, Z라고 표현하면 되더라 이런 뜻이 되겠죠. 자, 이해가 가시죠? 그럼 이래 놓고 나서 앞에처럼 수치대입법 X, Y, Z 임의의 값을 넣어가지고 풀어주면 끝나더라 이런 뜻이 되겠죠. 자, 그래서 X, Y, Z의 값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1, 1, 1을 넣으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여기에 0이 되어버리기 때문에 예, 값을 알아낼 수가 없죠. A 값을 알아낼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는 X에 1, Y에 2, 0을 넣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위에 여기 넣어가지고 계산해 보니까 2, 마이너스 8, 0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밑에 쪽에 넣어보니까 A에 마이너스 1, 2, 마이너스 1, 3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a 값을 구해보니까 뭐라고 나오더라? 마이너스 1이라고 나오더라 이런 말이죠. 그래서 여기 마이너스 1만 넣으면 뭐가 완성된다? 인수분해식이 완성되더라 이런 뜻이죠. 그래서 저희가 완성된 식이 이와 같이 나오더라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이해가 가시죠? 자, 여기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